생, 소윤아 생일 축하 노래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. 소윤아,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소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와, 이제 소윤이 되게 잘 끄네. 어, 이거 뭐야?
어? 연기 나네?
<laughs>
응? 여기도, 여기도, 연기 나.
어, 그랬어?
연기, 연기.
음.
음, 연기.
먼지는?
아, 연기 만지면 없어지지. 연기가 되게 많이 나네.
또 붙여줄까?
응.
뭐야? 심지가. 어허.
자, 소윤 노래해야지. 노래도 안 하고 끄면 어떡해?